안녕하십니까. 저는 원광대학교한방병원 한방재활학과에 근무하고 있는 하원배입니다. 오늘은 인체 모형을 이용해서 올바른 신체 관절 정렬과 댁에서 쉽게 활용할 수 있는 건강 체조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몸의 척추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목은 앞으로, 등은 뒤로, 허리는 앞으로 살짝 굽은 S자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척추를 이렇게 위에서 이제 매달아 놓으면 자연적으로 등은 뒤로 굽고 허리는 앞으로 살짝 들어간 이런 자세를 띠게 되는데요. 이제 허리가 안 좋거나 자세가 많이 틀어진 경우에는 이러한 커브가 많이 약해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모형을 보시면 지금 모형 같은 경우 등이 뒤로 굽고 허리가 앞으로 살짝 들어간 자세인데, 아까처럼 거북목이나 일자 혹은 앉아서 생활을 많이 하시는 경우, 숙이는 자세를 많이 하시는 경우는 이 등뼈가 허리뼈보다 오히려 이렇게 앞으로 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는 허리에도 많은 부담이 가고 등도 원래 자기 자리가 이 허리보다 뒤쪽인데 원래 자기 자리보다 앞쪽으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등뼈에 연결되어 있는 갈비뼈와 이 허리에 연결되어 있는 골반의 이 간격이 자꾸 이렇게 무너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갈비는 등을 감싸고 있고 골반은 허리를 보호하고 있는데, 갈비뼈와 골반뼈 사이에 있는 이 허리 관절에 많은 무리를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 등과 허리의 올바른 관계, 등뼈가 허리뼈보다 살짝 뒤에 위치하는 이때 활용할 수 있는 근육을 연습하는 자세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척추를 올바르게 세우기 위해서는 이 갈비뼈, 우리 흉곽이라고 하는 이 몸통과 골반이라고 하는 이 뼈, 이 두 뼈의 위치를 팽팽하게 잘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처음에는 호흡을 이용해서 이 갈비와 골반 사이에 이 빈 공간, 빈 공간을 팽팽하게 긴장을 유지함으로써 자연적으로 복대를 차고 있는 그런 효과를 내도록 합니다. 또 복식 호흡을 이용해서 이쪽 공간을 근육을 활용하게 되면 자연적으로 등 뒤쪽 근육까지 활용하게 되면서 척추가 앞으로 굽거나 휘는 것을 뒤에서 잡아줄 수 있게 됩니다. 먼저 복식 호흡 동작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환자분들께서는 호흡할 때 흉식 호흡을 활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번 한번 숨을 들여 마셔 보시겠습니까? 네. 그러면 배보다는 가슴이 올라오고 다시 가슴이 내려가는 이러한 호흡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흉식호흡을 하게 되면 가슴과 목 그리고 어깨의 긴장이 자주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갈비와 골반 사이에 옆에 빈 공간인 이 코어 근육을 잘 활용하지 못하게 되어 이 허리를 잡아주는 힘이 좀 약하게 됩니다. 그래서 흉식호흡보다는 복식호흡을 함으로써 이 갈비와 골반 사이에 이 근육 테두리, 근육 벨트를 어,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의식적으로 가슴이 아닌 복부로 호흡을 한번 들여 마셔 보시겠습니다. 쭉 들이마실 때 배가 불룩 나오도록 들이마시고 내쉴 때는 천천히 후 내쉬시고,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배가 올라오는 느낌, 가슴이 아닌 배가 올라오는 느낌으로 호흡을 하시고 또 내쉬고, 동시에 양 옆에 갈비뼈가 벌어지는 느낌으로, 갈비뼈가 늘어나는 느낌으로 숨을 들이마시고, 들이마시면서 갈비뼈가 확장되고 다시 내쉬고 다시 갈비뼈가 들어가고, 이런 느낌으로 복부를 이용해서 호흡을 하시면 이 복부 근육뿐만 아니라 갈비와 골반에 연결된 근육까지 모두 활용해서 호흡을 하실 수 있고, 이 근육을 활용하시다 보면 척추를 잡아주는 뒤쪽 근육을 강하게 활성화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골반 근육을 활용하는 브릿지 동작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허리가 안 좋고 허리 통증이 심하신 경우에는 처음부터 허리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동작을 하시게 되면 증상을 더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허리 근육을 가급적 사용하지 않고 골반하고 엉덩이 근육을 사용하는 동작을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릎을 살짝 올린 자세에서 발과 무릎은 골반 넓이로 살짝 벌려주게 됩니다. 그리고 엉덩이 근육과 허벅지 뒤쪽 근육을 이용해서 안쪽으로 강하게 수축하면서 골반을 밀어 올리는 힘을 주게 됩니다. 이때 과도하게 허리 힘이 들어가지 않고 골반 힘을 이용하도록 하고, 이때 들어 올리면 꼬리뼈가 살짝 들리게 됩니다. 이때 꼬리뼈가 들리면서 허리가 과도하게 힘이 들어가서 허리가 과도하게 뜨지 않게 하고, 가급적 엉덩이와 허벅지 힘으로 이 골반이 들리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이 동작을 통해서 허리 주변에, 허리 아래쪽의 근육을 활성화할 수 있고, 처음에 허리가 안 좋을 때는 이쪽 근육을, 아래쪽 엉덩이 근육을 먼저 동원하는 것이 중요한 부분입니다. 만약에 허리를 위주로 쓰시게 되면 여기서 허리가 올라가면서 과도하게 적게지고, 그리고 허리 근육에 과도한 긴장이 발생하게 돼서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이 자세에서 통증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허리와 등을 과도하게 들지 않고 허리는 부드럽게 움직이고 엉덩이와 허벅지 힘을 이용해서 골반이 살짝 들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자세를 통해서 골반 부분의 근육을 단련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체조와 운동을 통해서 항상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